안녕하세요. 해신기획 대표 김태규입니다. 사실 유튜브를 개설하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요. 좀 더 많은 분들이 온라인 마케팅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앞으로 해신튜브에서는 간략한 온라인 마케팅에 대한 강의와 그리고 어, 구독자분들이 이제 자기의 가게에 대해서 어, 이렇게 마케팅 해주세요. 저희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시면 어, 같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분석해보고 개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온라인 마케팅에 대한 어, 대략적 정의, 어, 어떻게 진입하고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마케팅이라는 것은 사실 마케팅이라는 개념에 온라인을 도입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별 내용은 없어요. 다시, 음, 저는 물론 어, 경영학과 마케팅을 전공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한 삼 년, 사 년 정도 어, 광고 대행사를 운영하면서 음, 그 책에서 배우고 이론으로 배운 내용들이 어, 쉽게 쓰이지 않았어요. 그런 게 바로 온라인 마케팅이에요. 이제 저희 고객들은 주로 소상공인들이 대부분이신데요. 음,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온라인 마케팅을 되게 어려워하시죠. 음, 쉽게 말해서 어, 돈을 쓰는 것, 음, 내 장사는 뭐 그럭저럭 되는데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냐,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쉽게 말해서 좀 책임감 없는 대행사들이 꽤 있는 편인데, 어, 그런 분들 때문인지 되게 거부 반응을 많이 일으키시죠. 그래도 이제 처음에는 그러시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저희랑 같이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고 이제 하시는 식으로 하시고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어, 온라인 마케팅이라는 것을 대부분의 사장님들 그리고 뭐 실무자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음, 어, 이렇게 좀 어렵거나 뭐라 그럴까, 약간의 보험? 그런 어떤 그런 걸로 생각을 하세요. 근데 사실 우리가 제대로 된 기업체라면 어, 다양한 부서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세금과 그리고 어떤 경영과 인적자원관리와 또 자재팀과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저도 사업을 하고 있지만 그 모든 인원들을 다 구축해서 진행하는 것은 어, 꿈과 같은 얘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어, 인건비도 인건비지만 사실 어느 정도 매출과 수익이 되는 상황에서는 이제 그런 구축들을 다 해놓고 나면은 큰 문제가 없어요. 근데 사실 어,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어, 찾으시고 하시는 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직면한 상황이 위기라는 거예요. 그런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팀들을 다 구축을 해야 된다면 사실 지금 당장 우리가 내야 되는 고정비라든지 어, 우리 매출이라든지 그것도 바쁜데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점점 도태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번에 개발한 상품이 이제 마케팅 부서 대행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 우리가 취한 현실에서 우리가 부족한 그 마케팅 부서를 우리 스스로 만들어야 되는 게 지금 우리가 직면한 현실입니다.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 마케팅을 알아야 되고, 우리가 돈을 써서 누군가한테 맡기더라도 장기적인 계획과 기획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은 쉽게 말해서 기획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얘기해서 그러면 온라인 마케팅이란 무엇일까? 이제 보통 업계에 잘 알려진 마케팅이 이제 블로그 마케팅, 블로그 마케팅, 뭐 인스타 마케팅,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요즘 이렇게 세 개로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 세 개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냐? 그게 아니에요. 이 세 개를 왜 해야 되고 이 세 개를 하는 이유와 소비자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야 그게 바로 제대로 된 온라인 마케팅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저보다 사업을 더 오래 하시고 더 훌륭하신 분들도 많겠지만, 이제 제가 처음에 광고 대행사를 다닐 때 이제 어떤 정수기 회사에 대한 후기를 쓰는 작업을 했는데 사실 이게 너무 떨리더라고요. 내가 쓴 글이 검색을 했을 때 나오고 내가 주관적으로 표현한 그것이 어, 정보를 찾는 사람한테는 한 가지 지표처럼 보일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 온라인상에서 어떤 정보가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했어요. 어, 그런데 저희는 지금 월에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정도의 글을 써서 만들어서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블로그 마케팅, 인스타, 인스타 마케팅, 페이스북 마케팅 자체가 음, 사람들이 많이 해요. 그러니까 우리 건너집도 하고 건너집도 하고 정말 많은 업체들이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리를 돌아다니고 있는 소비자들은 정보 습득 과정이 그렇게 많이 뿌려댄 정보 속에서 본인들이 주관과 본인들의 취향을 맞춰서 캐치를 해내서 그 정보들이 구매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채널에 국한, 채널에 국한한 이 마케팅이, 그러니까 온라인 마케팅이라는 것은 한 가지 채널의 마케팅을 진입했다고 해서 끝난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철저히 분석해야 되는 건 잠재 소비자의, 잠재 소비자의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을, 잠재 소비자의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을 생각해야 돼요. 자, 봅시다. 뭐 어느 날 A씨가 친구 B씨를 만나갖고 밥을 먹으러 갔어요. 근데 이제 그곳이 이제 새로운 곳이죠. 그러니까 약속 장소라는 것을 보통 아는 곳이 있어서는 가, 있어서 갈 수도 있지만, 어, 대부분, 어, 그 상대방과의 지역 조율이라든지 좀 근처 위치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친구를 만나는 거예요. 야, 누구누구야, 뭐 먹을래? 그럼 고민에 빠지죠. 음, 그러면 이제 크게, 어, 이렇게 정하죠. 한식, 중식, 일식, 양식, 뭐 혹은 디저트. 어, 그러다 보면은 그 카테고리에서 이제 아, 나 그러면 돈가스 먹을래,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사실 자주 가는 식당이 있으면 다행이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검색을 하죠. 그러면 정발산동 돈가스라는 키워드를 검색을 해요.
왜냐하면 보편적으로 어, 기존에 십 년 넘게 지속해온 블로그 마케팅 때문에 당연히 검색을 하면 우리가 가볼 만한 곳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발산동 돈가스를 검색하게 되죠. 그러면 그 중에서 어, 썸네일이라든지 혹은 최신성 된 리뷰들을 몇 개를 습득을 해서 어, 정발산동의 짱돈가스가 그래도 맛있나 본데? 어, 자주 나오고 위에 있고 최근에도 올라왔어 라는 기준으로 정보를 획득해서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럼 짱돈가스로 다시 쳐보자. 그러니까 짱돈가스를 쳐서 짱돈가스에 달려있는 최신의 리뷰들, 주관적인 리뷰들을 분석을 해서 그곳을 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온라인 마케팅에서 이런 잠재 고객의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을 통해서 구매까지 이끌어지는 것들은 어, 쉽게 말해서 사소한 것들이에요. 음, 물론 식사라는 것이 중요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어, 그 산업이 속한 한식 중식인에 따라서 기대하는 수준이 어느 정도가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식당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음, 어떤 물건이라든지 음, 이런 식의 구매 의사 결정 과정에만 정보를 깔아놔도 구매가 이루어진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잠재 소비자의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은 광역 키워드. 광역 키워드라고 하는 것은 보편적 키워드를 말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발산동 돈가스가 광역 키워드가 되는 거죠. 광역 키워드에는 보편적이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쓰이는 수요가 담긴 키워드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상품과 우리 서비스가 속한 광역 키워드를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키워드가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친구들한테 하는 말이, 사업하는 친구들한테 우리가 군대에서 툭 치면은 관등성명을 말하잖아요. 그래갖고 너는 너를 툭 치면 네 사업과 관련된 광역 키워드를 줄줄줄 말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것이 블로그 마케팅이든 페이스북 마케팅이든 인스타그램 마케팅이든 그 광역 키워드에 우리 컨텐츠가 올라갈 수 있도록 월별 주기적으로 정보를 생성해야 된다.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고객들은 광역 키워드를 검색을 하게 되고, 광역 키워드에서 빈번하게 노출된 특정 업체라든지 최신 업데이트된 업체라든지를 확인한 다음에 그 업체를 다시 검색을 하죠. 브랜드 키워드.
그러면은 광역 키워드에서 이미 어느 정도 수요를 검색을 했고, 그 광역 키워드 검색 노출에서 빈번하거나 혹은 그 고객의 입맛에 맞춘 브랜드 키워드들의 컨텐츠를 확인하게 되면은 이분들은 이제 브랜드 키워드에서는 조금 더 세세하고 자세한 내용 분석, 예를 들면 가격이라든지 두께라든지 맛이라든지에 대한 정보 형성을 해서 결국은 구매를 하게 되는 게 온라인 마케팅의 보편적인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이제 장기적으로 이것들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광역 키워드는 보편적인 키워드입니다. 그 말은 즉슨 우리 말고도 많은 경쟁사들이 진입을 희망해요. 그렇기 때문에 광역 키워드에 노출을 하려면 수많은 경쟁을 뚫고 혹은 품질이 높은 유저에게 원고료라든지 어떤 대가를 줘서 올려놔야 됩니다. 근데 사실 그마저도 시간이 지나면 경쟁에 따라 휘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통합검색이라는 곳은 말 그대로 채널의 순수 사용자들이 높은 점수를 받는 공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업적 목적으로 무언가를 홍보하고 쓰게 될 경우에 높은 점수를 받지 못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스토리 라인을 만들어서 특정 키워드를 반복적으로 본문과 사진과 제목에 배치해서 노출 기획을 의뢰를 하긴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국은 광역 키워드의 입찰을 통해서 혹은 등록을 통해서 선점하라는 내용이 아니라 바로 우리 브랜드 키워드, 사실 해신기획이라는 키워드로 누군가가 글을 반복적으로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운영한다라는 것은 정말 많은 에너지와 고민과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과연 이 브랜드 키워드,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 업체명을 누구한테 의뢰를 하고 누구한테 쓸 것이냐는 거죠. 결국은 내 자신 혹은 우리 직원들, 우리 회사들이 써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온라인 마케팅을 기획을 하실 때는 우리 브랜드 키워드, 우리 회사 이름을 통합 검색에서 검색을 한 뒤에 그 검색량에 대한 최신성의 게시글들을 적어도 주에 한 건 정도는 보유해야 됩니다. 그 시스템을 갖춘 상황에서 쉽게 말하는 많은 광고 대행사들이 추천을 하고 제안을 하고 있는 고가 마케팅인 이 광역 키워드 마케팅에 진입을 해야 그것이 바로 유효하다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서 광역 키워드는 우리 브랜드 키워드에 유입을 시키려는 한 가지 휘발적인 수단입니다. 그러면 이 휘발적인 수단은 운이 좋게도 많은 금액을 쓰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 예를 들어서 제가 낸 책 같은 경우도 책을 발행을 하면 책 발행 정가가 저한테 다 들어오지 않습니다. 책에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순수익만 들어오는 구조가 사업 구조라는 거죠. 그러면 돈가스를 팔더라도 돈가스 한 그릇이 팔천 원이라고 하면 실제로 돈가스 한 그릇이 갖고 있는 순수익률은 어, 한 절반이라는 거죠. 그럼 그렇게 해서 백 장, 이백 장을 팔아서 모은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을 이 광역 키워드 쓰는데 모두 쓰게 될 경우에는 사실 우리한테 이익이 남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온라인 마케팅 역시 우리한테 수익 구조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자체적인 힘으로 공부하고 배워서 계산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브랜드 키워드를 검색하고 우리 회사 이름으로 나온, 쉽게 말해서 브랜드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블로그 탭, 카페 탭, 지식인 탭, 그리고 이미지 탭에 주에 한 건 이상의 최신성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발행해야 되는 것이 온라인 마케팅의 첫 번째 단추입니다. 자, 반대로 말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컨텐츠를 올리지 않은 상황에서 이 광역 키워드에 몇 건 노출했다고 했을 때 고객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A씨는 정발산동 돈가스를 쳤습니다. 그래서 우리 업체를 발견했지만 사실은 우리 업체에 대한 로그가 없어요. 그러면 그래도 온 사람들은 있겠죠. 그런데 다른 경쟁사들은 자기에 대한 소식을 끊임없이 게재를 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메뉴가 한 가지인 경우는 없잖아요. 뭐 치즈 돈가스, 고구마 돈가스, 생선가스, 무슨 함박스테이크 그런 식으로 우리가 자체적으로 우리 힘으로 우리 브랜드 키워드의 소식을 한 곳에는 게재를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지금 시중에 널리 알려져 있는 고가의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서 거기에 유입을 시키는 식으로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막연하게 이렇게 광역 키워드라든지 이런 식의 내용들을 고가로 주고 맡기는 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사실은 이런 세세하고 세부적인 것까지 대행사에서 책임을 지고 케어를 해줘야 되지만 어, 일이 제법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 같은 대행사들도 수익률을 높여야 하기 때문이죠.
어쨌든 간에 오늘 말씀드린 온라인 마케팅 첫 번째 시간의 핵심은 우리 업체명을 검색해서 블로그 탭, 카페 탭, 지식인 탭, 이미지 탭에 최근 일 주 이내에 게시글이 없다면 그것을 우리 계정으로, 우리 회사 채널로 먼저 알려야 된다. 이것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나서 매출이 오르지 않을 때 그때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이 채널로 유입을 시킬 수 있는 광역 키워드를 선점해라입니다. 사실 오늘이 첫 번째 시간이라서 뭐 두서가 없긴 하지만 음, 우리는 분명히 우리 브랜드명 키워드를 쳤을 때 나오는 컨텐츠를 반드시 발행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신기획은 음, 크고 작은 회사들의 여러 가지 광고 대행 업무를 맡으면서 지금까지 성장하고 이렇게 영상까지 찍어서 올리게 됐지만 음, 언젠가는 우리 스스로 해야 될 일이에요. 음, 제가 광고 대행업을 맡기면서 사실 이 온라인 콘텐츠를 노출시키고 그 노출된 온라인 콘텐츠를 통해서 우리 브랜드 인식이 결정이 되는데, 그런 중요한 것들을 우리 스스로 하지 않고 누군가한테 대행을 맡긴다는 것은 사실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물론 저희처럼 믿음직하고 신뢰 있는 회사를 찾으시면 음, 맡기는 것도 괜찮긴 합니다만, 적어도 어, 우리 회사의 철학, 우리 회사의 시그니처 아이템, 우리 회사의 서비스 정도는 자체적으로 쓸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 그런 인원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광고 대행사를 컨트롤해야 되는 것입니다. 전체를 맡기게 되면 사실 우리는 편하죠. 근데 편한 만큼 어, 우리의 철학과 우리의 시그니처 메뉴들을 세세하게 기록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개괄적인 온라인 마케팅의 시작, 온라인 마케팅을 하기 전에 점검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제 두 번째 시간에는 어, 실무에 가까우면서 어, 우리가 어떻게 조금 더 자세히 마케팅을 하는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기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온라인 마케팅의 대략적인 내용과 우리가 진입해야 되는 어떤 업체명 키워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구글, 다음, 네이버 등에서 우리 회사, 우리 업체명을 검색을 하시고, 그리고 어, 노출되어 있는 내역이 일주일 이내에 한 가지라도 없다면 지금 바로 작은 일기라도 혹은 사진들이라도 게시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온라인 마케팅 진입의 시작입니다.
해신기획 스튜디오 유튜브 채널 해신튜브에서는 상담 문의 콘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귀사의 업체명과 그동안 진행했던 마케팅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서 메일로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선정하여 유튜브 채널 해신튜브를 통해 컨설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